남의 돈 먹는 게 쉬운 줄 알아? 건강하게 잘 돌아오렴.
Thank you.
열차는 잠시 후 광명역에 도착합니다. 광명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
저희는 지금 일을 하러 가고 있고요. 첫 출근입니다.
네. 아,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헤어져야 되다니 아쉽네요. 저희는 이만 지하철 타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돈가스, 쫄면.
이건 몸이입니다. 몸이.
맛돌이겠죠? 아이스냉 쫄면이에요. <laughs> 추가로 시킨 돈가스 뭐지?
돈가스 어쩌고입니다.
돈가스 치즈 누들 떡볶이입니다.
결국 우리 사랑 지원해줘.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너를 천천히 잊어줘.
오늘 친구가 추천한 마라탕 맛집에서 시켰습니다. 네, 맛있을지 사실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먹다 남은 돈가스.
이 소리는 건조기 소리예요. 저희 내일 출근해야 돼가지고.
내일 첫 출근입니다. 첫 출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출근 기대해주세요.
후에 이수민이 어떻게 돌아왔으면 좋겠나요?
시커멓게 타들어오겠죠. 이게 마이콜인가?